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버추얼 데이트는 좀 처음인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버추얼가 어디 가고 이런 건 처음이라 가지고 제가 좀 떨려요, 솔직히 말해서.
오, 좀 긴장이 되신다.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제가 썩자님이잖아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타코님이 지난번에 뭐 하고 이번에는 진짜 소개팅 시켜준다 해서 기대하고 나왔더니만 웬 두꺼비 하나.
<laughs> 예?
애칭 같은 거를 좀 서로 정하고 하겠습니다. 혹시 경훈 씨를 어떻게 부를지 우리 재수 씨도 좀 생각을 좀 해주시고.
자기야, 애기야 이렇게 갈라 그러면 이게 몰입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몰입이.
제가 지금 화면을 계속 보는데 진짜 뭐 <laughs> 진짜 제 입장도 좀 이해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집중하세요.
마이크 잠시 꺼봐. 이 악 뭐야 이거?
아니, 커플 많으네. 우리도 커플이잖아. <laughs>
그 커플들이 피하는데요?
아, 예.
저희도 예쁜 사랑 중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
<laughs>
러브 중, 러브 중. 님이 어떤 거요?
오늘 그거 있나요? 그 변신 가능함?
들고 왔죠? 근데 좀 끼기가 좀 빡세긴 하네요.
주인님 명령해 주시면 바로 쓰겠습니다.
세일러문 변신하듯이.
네. 아, 새로.
사장님 안녕하세요. 팥붕 먹으려고 하는데요. 네. 따뜻하게 데핀 걸로다가 두 개만 좀 주실래요? 우리 꺼비는 뭐 먹는다 했지? 우리 꺼비는?
저 슈요, 슈.
아니, 호호 데펴주세요. 나 한 입 먹어줘야 되는 거 알지, 꺼비?
당연하죠.
<laughs>
<laughs>
꺼비 근데 표정 좀 풀었으면 좋겠다. 약간 기분 안 좋아 보여?
아이고, 왜 이렇게 덥냐, 근데. 인정?
아니, 더워.
<laughs>
주인님 뭐 드실래요? 아이스크림 그리고 팥빙수.
아이스크림부터. 아니, 그렇게 말고 비행기 타야지. 아, 진짜 센스 없네. 아니, 잠깐만!
아, 예.
똑똑해야지. 들어오기 전에 있는지 없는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주인님 다시 한번 해봐도 될까요, 주인님 그러면?
얼른.
네. 똑똑.
누구세요?
네, 주인님 앙.
아.
오구 잘 먹는다.
아, 맛있다. <laughs> 나 방금 표정 봤어요. 오늘 우리 꺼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금자씨가 악마가 될 수도 있고 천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똑똑 낙낙
잘했습니까?
이리 오너라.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여기 아가씨한테 여쭤봐 주시면 안 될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집사가 와서 서비스해주는 메뉴가 어떤 거라고 했죠? 잘 안 들려서.
저희 이제 집사와인은 네, 그러면 저희.
근데 금자씨 말투가 좀 바뀌셨는데.
아까 저한테 그렇게 하대하시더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오조사마는 그걸 <laughs> 원한답니다. 금자 영애님은. 아니, 나한테 깔아줘야지. <laughs> 아니,
예, 왜요? 깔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얼굴 안 보이잖아, 지금. 턱 밑에 예쁘게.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
제일 달지 않은 순서인 아래 순서부터 천천히 올라가면서 저희 집사님들이 직접 손으로 배를 꺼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가씨는 손대도 안 되는 거죠?
당연합니다. 손으로 대시면 손목이 아야하시기 때문에 배를 올려주시고 저희가
아.
아!
꺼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너무 무거워서 아야 하니까.
위에 있는 걸 먼저 드시고 아래에 있는 걸 드시면 그 달달해가지고 아래의 맛을 거의 못 느낍니다.
들으셨어요? 아래부터 위로 먹어야 달달한 맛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아니, 목 타니까 소다부터 달라고, 소다부터 목 탄다고 지금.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저희 아가씨가 손이 좀 여리셔가지고 혹시 직접
목이 바짝바짝 탄다고.
예.
혹시 괜찮을까요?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제가 한 잔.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나중에 또 더 결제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빨대를 꺾어주셔야지, 꺾어. 제가 입이 여기, 그렇죠. <laughs> 달다. 좋아.
아유, 캐로 집사님 존경합니다, 진짜로.
좋아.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저희가 양쪽에서 하트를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예, 예.
하나, 둘, 셋.
나 빼고 우리 꺼비랑도 한 컷 찍어줄 수 있겠는가?
그리고 하나, 둘, 셋.
자, 이제 의상 같은 거 보시면 됩니다.
I'm VTuber 금자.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지?
좀 더 조심스럽게 물어봐 주세요. <laughs> 숙녀의 사이즈를 물어보는데 뭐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지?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는 건 좀 가슴이 너무 파였잖아요 지금?
<laughs> 아, 저는 근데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아니, 이거
조신하지 못하게. 전 약간 좀 멋스러우면서도 힙하면서도 약간 좀 은꼴.
이런 거는 너무 작나?
아, 대봐주세요.
<laughs> 사장님 추천도 좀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아, 좋다.
아, 사장님이 뭐라 할까.
<laughs> 사장님 제가 쿨 톤이거든요? 어떻게 저한테 좀 잘 어울릴 만한
힙하고 센 스타일 이런 느낌.
약간 래퍼 여친 스타일 뭔지 아시죠 사장님? 저는 저기 그 영어 쓰여진 추리닝.
이런 걸 얼마나 하나요, 사장님?
얘는 39,000원.
너무 비싼데, 자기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좋다.
오,
꺼비야 빨리 돼야지.
죄송합니다, 사장님.
저거 한번 써봐주면 안 돼요, 경훈 씨?
이거?
<laughs>
사장님, 저 어때요?
멋있어요.
아, 얼마예요? 선글라스 얼마예요, 이거?
울트라맨 닮았다 꺼비야.
아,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하나 사야겠다.
잠깐만 선글라스 낀 김에 변신 한번 해보거라 꺼비야. 내 뿔이랑 딱이구나.
이리 오세요.
저기. 으아!
<laughs>
제갈 썩자. 여기?
하나 골라줘봐. 잘 어울리는 걸로.
아,
감 본다. 꺼비 감 본다. 감 본다.
꽃 놔두는 건 좀 그렇잖아, 근데.
아, 얼굴을 너무 가리잖아. 아, 진짜 꺼비 내 맘 이렇게 몰라?
아, 센스 없다.
면포는 어때?
잠깐만 한번 대볼까? <laughs> 좋다. 이거대, 이거대!
바로 가볼까 그러면?
하나, 둘, 셋. 오케이.
윙크 옆에 옆에 거.
이거?
요거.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마지막.
와, 면상 진짜 레전드.
아, 네 얼굴이에요. 와, 잘 나왔어. 저 한 장 주세요.
자요.
좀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또 이제 금자랑 이렇게 또 방송해가지고 너무 좋고요. 또 친해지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금자씨가 부르면 언제든 달려가겠다.
또 하는 거예요?
약속.
오.
불러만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누구 팬이신데요?
금자씨?
진짜요? 제갈금자 팬이에요?
아, 정말?
아니 팬미팅 한번 하세요.
와.
안녕. 아,
금자야, 팬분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잘생기셨어.
야, 아니, 진짜 멀쩡한 사람이. 사실 요번에 홍버데 했던 거라 가지고 고민했다가 경호님이 저랑 같이 하고 싶다고 했다는 얘기를 듣고 오케이 한 거였거든요. 저도 평소에 좀 연이 닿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게 있어가지고
오.
오.
요번 기회로 한번 좀 인연 만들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억지로라도. 그래서 요번 기회로 이렇게 인연 됐으니까 앞으로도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제가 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즐거웠어요, 저는.
아, 최고였습니다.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